고구마 다이어트와 건강식으로 사랑받는 국민 간식이죠. 그런데 고구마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잘못된 조합은 소화불량, 영양 흡수 방해는 물론 몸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1. 계란 단백질 흡수 방해. 고구마와 계란 함께 먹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고구마의 많은 식이섬유가 계란 속 단백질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특히 소화력이 약한 사람은 더부룩하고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음식은 시간 차를 두고 먹는 게 좋아요. 2. 감위에 부담을 주는 최악의 조합. 고구마와 감을 함께 먹으면 위 속에서 강한 산성 반응이 일어나 복통, 소화불량, 심하면 설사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 다 탄닌 성분이 풍부해 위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같이 먹는 건 절대 피해야 해요. 3. 바나나 당 흡수 폭발. 둘 다 GI 지수가 높은 음식인 고구마와 바나나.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해 당뇨가 있거나 혈당 관리 중인 분들에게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당 섭취를 조절하고 싶다면 반드시 따로 드세요. 4. 탄산음료 속이 더부룩해지는 주범. 고구마 먹고 콜라 한 잔 혹시 해보셨나요? 고구마는 섬유질이 많아 속을 팽창시키는데 탄산까지 더해지면 가스가 차고 복부 팽만감이 심해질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예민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5. 치즈 체중 증가 and 소화 불량. 고구마 치즈구이 맛은 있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치즈는 지방이 많고 고구마는 탄수화물이 많아 함께 먹으면 칼로리가 폭발하고 소화도 더디게 됩니다. 다이어트 중이라면 피해야 할 조합 1순위예요. 고구마는 단독으로 먹거나 김치, 무생채 같은 발효 채소와 함께 먹으면 소화를 도와줍니다. 단백질이 필요하다면 두부나 그릭 요거트처럼 흡수가 쉬운 음식과 함께 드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더 건강한 식습관으로 다시 만나요.